나와. 와, 이거 먹게. 내가 할까? 오!
요것도 한번 들어가 봐야 돼.
오, 대박. 진짜 뭐 여기는 삐까번쩍하다. 그리고 위에는 약간 앉아서 먹을 수 있게끔 해놨네. 갈까요?
1,500원밖에 안 하네.
와, 씨. 이거 진짜 딴 데서는 한 4,000원 할 것 같은데.
그치.
이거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아.
하나 사자.
방부제를 전혀 넣지 않는데. 먹방이야. 와, 대박.
크림치즈인가, 얘가?
얘가 약간 크림치즈 필인데?
볼까?
어.
오, 얘가 크림치즈네.
와. 단면도 오케이. 치즈가 누르면 이렇게 나와. 와, 이거 먹게. 대박이야. 맛있다. 유명한 이유를 알겠다?
음.
그 뭐지? 쉑쉑에서 먹으면 10,000원인데.
아이스크림.
이거 밀크쉐이크 맞노?
아이스크림이야? 응?
이거 그냥 아이스크림이네, 진짜.
그치?
바닐라 아이스크림. 아, 너무 차가워. 아, 어떡해. 와.
머스타드.
크림치즈랑 이거랑 차이점이 뭐예요?
일단, 겉에 뭐가 좀 더 입혀져 있어서 겉이 좀 더 바삭해. 이건 머스타드인데 새우 향이 나는 머스타드네?
아, 진짜? 그래서 새우 바게트인가 봐.
근데 머스타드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좋아.
둘 중에 한 표 던지자면? 머스타드 형 좋아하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좋아하겠다.
나는 우열을 가릴 수가 없다. 둘 다 너무 맛있어.
응. 다르게 맛있어.
응.
다르게.
다들
주문하고 들어가야 되나? 음식. 주문하고 들어가야 돼요?
예쁘다.
완전 컨셉이 뚜렷하네.
우와, 이것도 맛있겠다. 버터 파운드.
예쁘다.
그러게. 약간 저것도 되게 귀엽네. 그지?
응.
되게 특이하다. 우와, 대박. 여기도 대박이다.
집 같지?
응, 일반 가정집 같지 않아. 우리는 어디가? 아, 여기도 그냥 앉을 수가 있네. 그지?
응.
응? 와,
되게
여기도 이쁘다.
예쁘다.
난탕 오케이? 새끼 이거 봐.
남자. 여기 어때? 여기 좀 어두울라나?
괜찮을 듯?
여기
응, 이쁘다. 여기 진짜 아이디어 진짜 좋다.
그치.
노래도 옛날 노래지 않아, 일부러?
그런가 보다.
대박이다, 여기.
까볼까요?
내가 할까? 오! 오! 저 어때요?
저는 지금 할머니 집에 와 있습니다.
진짜 완전 배경만 보면
할머니 집이 벽이 다 뜯어져 있고요. 할머니 의자예요.
이거
상큼하지? 너무 막
주문한 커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달몬트라는 로스터리 카페인데 자본의 냄새가 좀 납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바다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요. 규모도 되게 크고 가격대는 아메리카노 4,000원, 주스는 9,000원대 입니다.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려.
그렇네.
금방 나올 줄 알고 기다렸는데 안 나와가지고. 위에 딱 로고 완전 완전 제대로 잡았네.
보이네.
아, 그렇게 따라간다. 이렇게? 우와, 300수 돌았어. 학교에 인스타각으로 사진 찍는 장면. 인스타에 인생샷 올리기 아주 좀 맛있는 커피를 좀 즐기고 저희는 이따가 흑백사진관으로 이동할 겁니다.
괜찮아? 커피 맛을 썼어?
그냥 우리 집 커피가 더 맛있어.
그렇네.
Go.